안녕하세요. 당진의 행운부동산 이상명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지적도 모습인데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당진시 신평면 바닷가 근거리에 있는 토지를 보러 나왔는데요. 바닷가에 있어 바닷가 체험 활동도 할 수 있고 또한 송악 IC가 근거리에 있어 가까워 접근성 좋은 토지로 도로면과 동일한 높이로 매립을 하여 정토하였고 앞쪽이 확 트여 있어 조망권도 양호하며 2차선과 약 200여 미터 거리에 떨어져 있어 진출입 여건도 양호하여 체류형 쉼터나 전원주택지로 추천해 볼 만한 토지를 오늘 소개해 보겠습니다. 매물 현황은 소재지는 당진시 신평면 한정리에 있고 면적은 427평이 되겠으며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이고 지목은 답이나 현재 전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. 이 토지의 입지는 당진 시내가 15km, 면 소재지가 2.8km, IC는 송악IC가 가까운데 6km 정도 떨어져 있고 삽교천 관광지가 6.2km 떨어져 있습니다. 이 토지의 특징은 남향틀이고 매립 작업을 하였으며 주변 환경이 양호하며 참고적으로 바닷가가 약 2km 반경 내에 있습니다. 이 토지 추천 용도는 전원주택지, 즉 농업경영체를 등록하고 직불금이나 이런 걸 수령하면서 전원주택을 지으면 되겠고 체류형 쉼터로 활용하면 아주 좋겠습니다. 드론 영상을 좀 더 보면 이 토지는 길게 보이는데 폭이 26m, 길이가 62m 정도 되는 토지입니다. 충분한 공간이 되겠습니다. 매립 작업을 하였고 도로에도 잘 붙어 있고 배수로 정비 사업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지상 영상인데요. 보는 바와 같이 매립 작업을 하였고 옆에 토지는 매립을 좀 더 하였네요. 50cm 정도 더 높였네요.
현재는 경작을 안 하다가 매매를 하려고 정토 작업을 다 한 겁니다. 옆집도 주택을 짓는다고 합니다. 위치적으로나 이런 부분이 좋은 위치에 있어서 수도권이나 이런 데서 올 때 접근성이 양호하여 입지가 좋다 볼 수 있겠습니다. 또한 배수로 정비도 잘 되어 있어서 추가적인 어떤 비용이 들지 않겠습니다. 전원주택을 짓는다 그러면 집 짓는 자리, 이 자리는 약간 높였으면 좋겠습니다. 농업경영체를 등록을 할 때는 302평인데 딱 302평이 아니고 실경작 면적이 302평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의 크기에 집을 짓고 경영체 등록하면서 혜택을 보고 직불금도 받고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. 방향이 좌측 방향이 남향 정도 되겠습니다. 남향틀. 이 토지는 동네의 너무 한가운데도 아니고 변두리도 아니고 적당한 약간 한적한 감이 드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남향이라 아주 좋습니다. 2차선 근거리에 있어 접근성 양호하고 토지의 형상이 아주 좋습니다. 이 영상을 끝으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당부드립니다.